2022년 12월 26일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호세아 10장 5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사마리아 주민이 벳아웬의 송아지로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라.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하리니 이는 그의 영광이 떠나감이며 그 송아지는 앗수르로 옮겨다가 예물로 야렙 왕에게 드리리니 에브라임은 수치를 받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계책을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마리아 왕은 물 위에 있는 거품같이 멸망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죄 곧 아웬의 산당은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가 그 제단 위에 날 것이니 그때에 그들이 산더러 우리를 가리라 할 것이요 작은 산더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리라. 아멘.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것을 거부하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그 삶을 온갖 헛된 것들로 채워갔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은 각자의 운명을 각자가 책임져야 했고 살아남기 위해 서로가 서로에게 속고 속이는 거짓의 독초로 가득해지고 말았죠. 열매 맺는 풍성한 포도나무여야 하는 이스라엘이 스스로를 해치는 독초가 되고 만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거부한 이스라엘이 치러야 할 대가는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그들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섬긴 우상으로 말미암아 슬퍼하게 될 것입니다. 호세아 10장 5절입니다. 사마리아 주민이 벳아웬의 송아지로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라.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하리니 이는 그의 영광이 떠나감이며. 벳아웬은 베델의 다른 이름이라고 했습니다. 베델은 북왕조 이스라엘이 시작될 때 사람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 예루살렘, 남유다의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을 막기 위해 만든 예배 처소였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은 그곳에 금송아지를 만들어 두고는 그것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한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그곳을 예루살렘 성전과 비교되지 않도록 화려하게 꾸몄습니다. 하나님의 집이라 불리는 베델을 벳아웬, 우상의 집으로 만들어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상을 만들지 말며 그 앞에 절하거나 경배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20장 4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벳아웬의 송아지로 말미암아 두려워했습니다. 두려워했다는 것은 무서워했다는 의미가 아니라 경외했다, 숭배했다는 의미입니다. 벳아웬의 우상 금송아지를 마치 하나님인 양, 마치 신인 것처럼 섬겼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이스라엘은 더 이상 금송아지를 섬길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슬퍼하게 될 것이며 그 앞에서 제사를 주도하던 제사장들 또한 슬퍼하게 될 것입니다. 아름답고 화려하게 꾸며졌던 금송아지의 광채로 가득하여 영광으로 가득해 보였던 벳아웬이 초라하게 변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호세아 10장 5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마리아 주민이 벳아웬의 송아지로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라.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하리니 이는 그의 영광이 떠나감이며. 그의 영광이 떠났습니다. 벳아웬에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이스라엘이 앗수르와의 전쟁에서 패하자 앗수르의 요구로 온갖 예물을 바쳐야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부족한 것을 채우기 위해 벳아웬의 제단을 스스로 허물고 금송아지를 가져와야 하는 상황이 되었던 것입니다. 호세아 10장 6절입니다. 그 송아지는 앗수르로 옮겨다가 예물로 야렙 왕에게 드리리니 에브라임은 수치를 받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계책을 부끄러워할 것이며. 이 일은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호세아의 때에 있었던 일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스라엘이 신이라 여기며 섬기던 금송아지는 떠나고 벳아웬의 제단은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그들이 영광으로 여기던 모든 것이 사라지고 수치와 부끄러움만이 남게 된 것이죠. 그러면 이제라도 그 금송아지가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 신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차려야 할 것 같은데 그들은 여전히 금송아지가 하나님이라고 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으로 인해서 슬퍼하고 부끄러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슬퍼하고 있습니다. 정작 슬퍼하고 부끄러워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떠나신 것인데 말입니다. 그런 그들이 맞이할 결론이 무엇이겠습니까? 호세아 10장 7절 말씀입니다. 사마리아 왕은 물 위에 있는 거품같이 멸망할 것이며.
사마리아 왕이 물 위에 있는 거품같이 멸망할 것입니다. 왕이 멸망했는데 그 나라라고 무사하겠습니까? 북이스라엘은 물 위에 거품이 사라지듯 허무하게 아무 힘없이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일에 대하여는 열왕기하 17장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는데 앗수르가 이스라엘로 오자 두려워하며 벳아웬의 금송아까지 가져다가 조공을 바쳤던 호세아 왕이 위기를 넘기자 애굽의 구원을 요청했다가 애굽의 도움을 받지도 못하고 오히려 앗수르의 미움만 사서 결국 멸망하게 되죠. 열왕기하 17장 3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올라오니 호세아가 그에게 종이 되어 조공을 드리더니 그가 애굽의 왕 소에게 사자들을 보내고 해마다 하던 대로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매 앗수르 왕이 호세아가 배반함을 보고 그를 옥에 감금하여 두고 앗수르 왕이 올라와 그 온 땅에 두루 다니고 사마리아로 올라와 그곳을 3년간 에워쌌더라. 호세아 제9년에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끌어다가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고을에 두었더라. 그리고 이 일에 대하여 열왕기서는 이런 평가를 내립니다. 열왕기하 17장 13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을 조상들의 목같이 하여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느니라. 결국 북이스라엘이 사라지게 되는 이유는 한 가지죠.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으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우상을 세우고 우상을 섬겼으며 이방의 강대국들을 따르고 의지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섬기고 의지하던 모든 것들이 사라지게 된 것이죠. 호세아 10장 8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죄 곧 아웬의 산당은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가 그 제단 위에 날 것이니 그때 그들이 산더러 우리를 가리라 할 것이요 작은 산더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리라. 그들이 섬기고 사랑하며 두려워하던 산당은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로 가득한 폐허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여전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대신 폐허가 된 우상의 제단이 있는 산을 향하여 우리를 가려달라고, 우리를 숨겨달라고 할 것입니다. 작은 산더러 우리 위에 무너지라 라고 한다는 것은 산을 향해서 우리를 덮어달라고, 그래서 우리를 가려달라고, 그래서 우리를 지켜달라고 하는 겁니다. 여전히 이스라엘은 도움을 구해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조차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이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라고 하실 수밖에 없는 것이죠. 호세아 4장 6절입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이것이 하나님을 외면한, 하나님을 믿지 않은 이스라엘의 결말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고 잊어버리실 것입니다. 그들이 멸망당하는 그 순간에도 돕지 않으실 겁니다. 그렇게 철저하게 무너지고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하실 겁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무너지고 사라지게 되며 폐허로 변하게 된다는 이 말씀에서 우리는 한 가지 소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 하늘소리교회 근처에서 한창 새로운 건물을 짓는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그 새로운 건물을 짓기 전에 제일 먼저 한 일이 뭔 줄 아십니까? 바로 원래 그 자리에 있던 건물을 무너뜨리는 것이었습니다. 원래 있던 낡은 건물을 부수고 무너뜨려서 마치 폐허처럼 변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얼마 뒤에 그 위에 새로운 건물이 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도 무너집니다. 모든 것이 사라지고 폐허로 변하죠. 모든 것이 사라진 곳에서 이제 일어날 수 있는 일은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바로 다시 세워지는 것이죠. 모든 것이 사라진 사마리아에, 모든 것이 사라진 북이스라엘에 하나님 나라라는 새로운 건물이 세워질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것이 무너지고 폐허가 될 것이라는 예언 속에서 발견하게 되는 소망입니다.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무너지게 하시는 것은 무너져야, 그래서 모든 것이 사라져야 다시 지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향한 마음과 미련이 무너지고 아무런 소망도 남지 않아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그래서 오히려 새롭게 하시려는 시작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을 믿는데 나는 왜 이렇게 어려운가? 나는 왜 이런 일을 당하는가? 하나님은 왜 나를 지켜주지 않으셨는가? 라는 의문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어쩌면 그 시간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사랑하고 의지하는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시간일 수 있습니다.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이 되게 하시려고, 세상은 헛되이 사라질 것에 불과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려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모든 것이 무너지고 그래서 아무것도 남지 않은 것 같은 그 순간에도, 그래서 하나님마저 나를 외면하신 것은 아닌가 의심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자라게 하십니다. 그 일을 이루시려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사 십자가에 죽게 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사라진 것 같아도, 그래서 의지할 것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렇게 사라지는 것들은 세상 소망이고 언젠가 사라질 것들에 불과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시며 하나님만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만이 우리를 위하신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헛된 것들이 사라지는 것에 슬퍼하는 대신 그 시간을 통해 만나게 하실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뜻을 기대하고 소망함으로 오히려 기뻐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